먼저 이렇게 헌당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특히 이미 입춘이 지났습니다만 오늘 매우 추웠습니다. 이 추운 날씨 가운데도 멀리서는 상주에서부터 청주에서 또 가까이 이웃 교회에서 공적으로 사적으로 매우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헌당을 축하하게 하기 위해서 와주신 목사님들과 또 성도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 또 특히 순서를 맡으신 목사님들에게 깊은 감사. 또 직접 오셨을 뿐만 아니고 축하 화분을 보내주시고 축전을 보내주신 기관과 또 교회와 개인분들이 계십니다. 그분들께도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. 여기 나오신 분들이 다 보니까 5분 스트레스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데 저는 조금 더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 서기 장로님이 특별히 부탁하셔가지고 저들 이 마치고 나서 모든 분들이 식사를 다 하고 가셔야 됩니다. 그래서 조금 더 해야 시장해가지고 준비된 음식이 다 소비가 될 것 같아서 남으면 안 되거든요. 처치 골라야 됩니다. 그래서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. 참 오늘 목사님 설교 중에도 언급이 있었습니다만 저희들이 이 자리를 이렇게 헌당을 드리면서 특별히 생각나는 분이 초대 우리 건축위원장을 지내셨던 정봉준 집사님과 그 다음에 2대 건축위원장을 지내셨던 안종찬 장로님입니다. 특별히 기억하는 것은 그때 우리 교회가 현재 그때 준비된 건축 헌금과 그 다음에 지하 교회의 보증금과 이런 걸 다 합쳐봐도 이 교회가 건축하는 데 필요한 대지 구입과 건축비를 부담하기는 너무나 부족하고 많은 돈을 융자를 내지 않으면 안 되게 됐습니다. 그런데 그때 이자율이 10% 가까이 됐습니다. 저희들 주일 매주 헌금을 헌금으로 하는 그걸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금액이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는 일부에서 정말 전문가라 하는 분들이 부동산 중개업을 한다든가 또는 대학 교수라든가 이런 분들이 절대로 그 감당 못하고 교회가 파산하게 되니까 그 시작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결국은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만은 그런 가운데도 그 두 분이 정말 믿음과 그 강렬한 그 리더십으로 열정으로 이 건축을 진행을 시키셨고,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기억한다면 기적적으로 건축 시작한 그 다음에부터 이자율이 뚝뚝뚝 떨어져서 저희들이 한 번도 이자 연체한 적이 없고요. 매년 경상 헌금만으로 1억 이상씩 빚을 갚으면서 드디어 오늘 이렇게 헌당을 드리게 되었음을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시고 도움이심을 저희들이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또 하나 이제 저희들이 기억하는 것은 참 알게 모르게 아까 우리 박인 목사님께서 뭐 큰 일은 모르게 하라 그러셨는데 저들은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만 소개해드립니다. 저희들이 교회를 건축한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노약자들과 그 다음 장애인들을 위해서 엘리베이터가 있었으면 좋겠다. 그것도 거의 한 1억에 가까운 돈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걸 또 쓰면은 저희들이 우리 목사님 그 목회 그 방침 여러분 잘 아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교회가 헌당되기 전까지는 우리 예산 제도가 없었습니다. 부서도 모든 예산이 없고 필요한 만큼만 쓰고 남는 것을 모두 교회 빚을 갚는데 우리가 쓰기로 이렇게 작정을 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그 엘리베이터 놓으려고 그러면 또 소위 빚을 갚는데 그만큼 또 소비가 됩니다. 그런데 어떤 분이 익명으로 엘리베이터 건축을 하도록 그 헌금을 특별히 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의 헌금으로 엘리베이터 건축되게 된 걸 여러분들 아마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그런 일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마 모르실 겁니다만은 박웅철 집사님이라고 계십니다. 그분은 자꾸 돌아가셨습니다만은 천국을 하셨습니다만은 그분이 굉장히 그 왜소한 체격이고 깡마른 체격이십니다. 그래 약한 몸을 이끌고도 재래시장에 손수 가셔가지고 제일 좋은 그 참깨를 고르셔서 그걸 가지고 손수 방앗간에 가서 기름을 짜가지고 교회에 와서 그 기름 장사를 하면서 그 남는 수익금은 전에 그대로 모아가지고 매월 꼬박꼬박 건축 헌금으로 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전통이 그 후에 홍정교 권사님이 이어오시다가 지금은 제1여성교에서 그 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참 정말 열정을 가지고 참 헌신을 해서 저희들이 헌당을 하게 되었고요. 목사님이 설교 중에 언급이 계셨습니다만은 참 이 교회, 우리 이 건물이 헌당되기 전에는 천국으로 가지 못하겠다고 꼭 봤으면 좋겠다고 하셨으나 결국은 그 헌당돼 오늘 이 시간에 함께하지 못하고 먼저 천국으로 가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지금 생각나는 분들은 이 차중호 집사님, 나중에 장로님으로 우리가 그 추서를 했습니다만 내외분들, 그 다음에 이종희 권사님, 김옥신 권사님, 뭐 여러 분들이 계십니다. 참 비록 안타깝지만은 지금 이 시간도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리면서 이 자리에 저들과 성령으로 영으로 함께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.
어떻든 또한 여러 부서에서 보면은 저희들이 예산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부서장들이 그 부서의 행사를 진행하면서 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비품을 구입하면서 교회 재정에 손대지 않으려고 자기 개인 돈으로 비품을 구입하고 행사 비용을 기부하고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. 참 알게 모르게 목사님께서 전등 하나를 아끼자. 그게 바로 우리가 교회를 살린 길이다 하셔가지고 거기에 동참하고자 연로한 몸으로도 엘리베이터를 이용 안 하시고 몸소 계단을 오르내신 분들도 계시고, 참 정말 여기 계신 우리 모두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열정과 피와 땀으로 이 교회가 이렇게 헌당될 수 있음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모든 이 역사하신 하나님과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정말 우리 모두 애썼으면 이 모든 영광을 주님께 드리고, 이제 마치고 나갈 때 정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음식이 너무 많이 저희들이 준비를 해놨어요. 왜냐하면은 헌당하고 남은 돈을 가지고 우리가 참 잔치를 크게 하자 이런 결정을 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준비를 해놔가지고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. 반드시 식사하고 돌아가시길 바라고요. 그 다음에 나가실 때 저희들이 약소하게나마 헌당 기념 선물을 준비하겠습니다. 한 분도 빠지지 말고 꼭 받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